아침 말씀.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 형을 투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나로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창세기 삼십 장 일 절. 그럼에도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 창세기 이십구 장과 삼십 장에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세밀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나라의 조상들이 태어나는 이야기인데 신화 같은 경이로운 장면은 없고 오히려 질투와 다툼이 가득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리스도의 족보도 보면 이방 여인의 이름이 있고 시아버지를 통해서 낳은 아이가 있으며 심지어는 다른 사람의 아내의 이름이 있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셔서 선하게 인도하시며 뜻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께는 인간의 배경과 능력이 중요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뜻을 정하시면 인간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으시고 스스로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부르심을 받은 것도 은혜이며 일꾼으로 쓰임받는 것도 은혜이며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자신을 능력으로 평가하지 마십시오. 성도는 함께하시는 하나님을 통하여 자신을 바라보고 인생을 기대해야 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엄청난 것을 기대하라는 의미이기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나 인생 자체에 하나님의 역사와 인도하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인생은 너무 부끄럽고 한 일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분들을 많이 있습니다. 스스로를 겸손하게 표현하는 것이고 인생을 돌아보면 하나님께 부끄럽지 않고 죄송하지 않은 인생은 사실 없습니다. 그런 보잘것없는 인생도 깊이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역사와 손길이 보이고 하나님께서 필요에 맞게 쓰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을 보십시오. 특별하게 훌륭한 사람들 없지만 결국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만드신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날마다 인도하시는 하나님, 나를 사용하셔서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가길 축복합니다.